안녕하십니까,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일 네, 화요일 마감 시황 보겠습니다. 코스피가 영 점 영팔 퍼센트 빠져서 이천오백십팔로 마감을 했습니다. 네, 오늘도 코스피 거의 움직임이 없었습니다. 네, 계속해서 뭐 이천오백 초반대, 예, 여기서 지금 거의 이 주째, 어, 있는 것 같은데요. 네, 정말 뭐 움직임이 없네요. <laughs> 뭐 어제 미국장이 또 휴장이기도 해서, 어, 뭐 그런 영향도 있긴 한데, 오늘 우리 시작 때는 좀 올랐거든요. 네, 아침에 거의 일 퍼센트 가까이 오르기도 했었는데 바로 네, 상승을 반납을 하고 네, 하락을 좀 했다가, 어, 결국에는 이제 보합 수준 뭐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. 외국인이 여전히 안 사요. 오늘도 외국인 천칠백억 팔면서 어, 이렇게 되면 올해 들어서도 지금 외국인이, 어, 좀 더 매도가 많은 것 같거든요. 네, 지금 일주일을 봐도 매도고, 뭐 한 달 봤을 때 겨우 이제 구백억 뭐 매수 이렇게 잡히는데, 네, 삼 개월로 보면 어마어마한 매도죠. 뭐 구조를 넘게 이렇게 팔았습니다. 네, 그래서 뭐 외국인이 이렇게 좀 꾸준하게 들어오지 않는 이상은, 어, 지수가 이렇게 좀, 어, 우상향으로 올라가기는 네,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네, 어제 뭐 미국장 같은 경우는 이제, 어, 휴장을 했기 때문에, 음, 뭐 일단은 뭐 다른 증시들도 그렇게 크게 움직임은 없었습니다. 오늘 니케이 같은 경우는 영 점 삼 퍼센트 이렇게 올랐고요. 또 미국 선물 같은 경우도 뭐 그렇게 지금 큰 변화가 없습니다. 네, 다만 이제 트럼프가 이제 취임을 하면서, 어, 조금 바뀐 지표들을 보면 일단은 십 년물 국채 금리가 좀 떨어졌어요. 미국 십 년물이 사 점 오대로 떨어지면서 어, 이게 뭐 거의 며칠 전에 한 사 점 팔까지도 갔었으니까, 어, 상당히 그래도 좀 내려왔습니다. 네, 이거는 다행인 것 같아요. 일단은 뭐 생각보다 트럼프 정권에서 뭐 이런 국채 발행이나 뭐 관세 이런 것들이 뭐 아직 뭐 첫날이라서 뭐 판단하기 너무 이르긴 하지만은 그렇게 아직 강하게 나오는 것 같지는 않아서, 어, 일단은 시장은 조금, 어, 우려는 많이 걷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네, 그러면서 이제 달러 인덱스도 많이 떨어졌고요. 달러 인덱스가 백팔 대로 좀 떨어졌고요. 우리 원화 같은 경우도 좀 강세가 되면서 달러원 환율도, 어, 뭐 천사백삼십사 원까지도 갔습니다. 장중 저점 보면 삼십 원대, 어, 이렇게까지 갔었고요. 지금도 뭐 사십 원 정도에서 거래가 되고 있으니까, 어, 환율도 확실히 좀 떨어지긴 했습니다. 네, 환율이 사실 이렇게 좀 떨어지면 우리나라 증시가 오를 만도 한데, 어, 좀, 어, 잘 안 오르고 있어요, 보면. 네.
어, 오늘 뭐 우리 주요 종목 보시면, 어, 그래도 뭐 괜찮았던 종목들이 있었는데, 어, 지수가 안 오른 이유는 또 하락한 종목도, 네, 만만치가 않게 또 하락을 해가지고, 어, 상당히 이게 상세가 된 것 같습니다. 네, 일단 뭐 반도체부터 보시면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오늘 이 점 팔 퍼센트 오르면서, 네, 그래도 하이닉스는 뭐 나쁘지 않은 흐름이었습니다. 네, 다만 뭐 삼성전자는 계속해서 뭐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뭐 거의 보합 수준으로 마감을 했고요. 오만 원대 초반에서, 네, 거의 큰 변화가 없는 그런 삼성전자가, 아, 지금 흐름이고요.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오늘 뭐 장중에 이십이만 원을, 어, 터치를 하기도 했는데, 네, 이십이만 원대 안착까지는 하지는 못했습니다. 네, 그래도 뭐 우리나라 지금 반도체 회사 중에서는, 어, 미국 좀 반도체를 많이 따라가는 데가 하이닉스인 것 같고요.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그래도, 어, 사상 최고가가 이십사만 원대 후반이니까 뭐 언제든지 다시 뭐 사상 최고가를 노려볼 수 있는, 어, 그런 지금 수준이기는 합니다. 뭐 또 사 분기 실적 발표가 하이닉스 얼마 안 남았거든요. 네, 사 분기 실적 때, 어, 지금 뭐 컨센이 거의 팔 조 가까이 나오기는 하는데, 뭐 영업이익이 또, 어, 잘 나오면, 네, 또, 어, 주가가 더 오를 수도 있지 않을까, 네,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네, 그리고 오늘 또 좋았던 섹터가 조선 섹터가 좋았어요. 어, 확실히 이제 트럼프 취임이다 보니까 지금 트럼프 정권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많은데, 어, 과연 트럼프 정권 때 어떤 섹터가, 어, 수혜를 받을까라고 봤을 때 제일 먼저 떠오르는 섹터가 조선이기는 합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보면 현대중공업이 육 퍼센트 올랐고요. 어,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오 점 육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. 네, 한국조선해양도 일 점 팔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. 그래서 조선주들이 대체적으로 많이 올랐고요. 그리고 방산도 나쁘지 않았습니다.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, 어, 삼 퍼센트 이렇게 오르면서 방산 쪽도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. 네, 그리고 오늘 뭐 이제 지수 하락의 주범은, 네, 이차 전지 쪽이었습니다. 이차 전지가 저번에 이제 정부 쪽에서 좀 이차 전지 지원책이 나왔을 때 많이 올랐는데, 어, 하루짜리였습니다. 네, 그때 하루 오르고 지금 다시 또 빠지고 있어요. 어, 확실히 또, 어, 이차 전지는 어떻게 보면 또 트럼프 정권에서 좀 피해를 받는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, 네, 어, 오늘은 이렇게 또 반대로 이렇게 많이 빠졌습니다. 에너지 솔루션이 사 퍼센트가 넘게 빠졌고요. 포스코홀딩스도 사 점 팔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. 엘지화학도 사 점 칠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. 삼성 에스디아이가 삼 점 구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, 네, 이차전지가 오늘도 좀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. 특히 뭐 포스코홀딩스나 뭐 이런, 어, 주식들 보면, 어, 계속해서 뭐 거의 저점대예요. 지금, 어, 고점 대비해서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이 빠졌고요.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도, 네, 거의 지금 저점대고요.
예전에 팔십만 원이 넘었던 삼성 에스디아이니까 네, 지금 거의 뭐, 뭐 삼분의 일 토막, 사분의 일 토막 이렇게 나 있는 상황입니다. 네, 그래서 이차전지가 참 많이 떨어진 것 같은데도 네, 아직도 뭐 더 하락할 게 있나 싶은데 뭐 계속 이렇게 좀 빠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뭐 이차전지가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, 어, 지수 자체는 좀 재미가 없었던 것 같고요. 네, 계속해서 이천오백 대 초반에서 이렇게 머물고 있는 그런 지금 모양, 모양이라서, 어, 좀 이제 좀 올라갈 만한 때도 된 것 같은데, 어, 참 안 오릅니다. 네. 일단은 우리 시장 전반적인 어떤 좀 개선이 있어야지, 네, 외국인이 돌아올 것 같은데요. 음, 계속해서 좀 뭔가 신경은 쓰고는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또 보면, 어, 이번에 금융당국에서 이런 좀비 기업들 퇴출을 시키겠다고, 어, 그런 얘기를 좀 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뭐 시총 오백억 미만의 이런 좀 작은 기업들을 상장 폐지를 시키겠다, 뭐 이런 얘기가 나와서 뭐 백구십구 개가 지금 상폐 위기다, 뭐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, 우리나라가 지금 경제 규모에 비해서 너무 상장 기업이 많습니다. 네, 그것도 맞아요. 지금 보면 거의 코스피, 코스닥 합쳐가지고 이천오백 개 가까이 이렇게 상장이 돼 있거든요. 그래서 너무 지금 짜잘한 기업들이 많고, 그 이런 주주가치나 이런 것들이 워낙 안 좋은 기업들이 많아가지고, 네, 좀 정리가 될 필요는 있긴 있는데, 근데 뭐 이것도 말이 많은 것 같긴 해요. 왜냐하면 일단은 이 상폐되는 기업들도 다 지금 주주가 있을 텐데, 이 주주들의 피해는 어떻게 할 것이며, 애초에 이렇게 좀, 어, 무분별한 상장을 좀 관리를 했어야 되는데, 지금도 상장은 어마어마하게 계속되고 있거든요. 네, 그래서 뭐 이렇게 계속 상폐를 해봤자 뭐 상장, 신규 상장이 너무 많기 때문에 종목수가 안 줄을 것 같은데요. 네, 그리고 가장 큰 문제가 사실은 이런 절대적인 뭐 상장의 개수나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, 어, 이 주주가치가 훼손된다는 게 가장 큰 문제거든요. 이번에 또 엘지 씨엔에스가 상장을 하게 되는데 이것도 문제가 되죠. 왜냐하면 기존에 지금 엘지가 상장이 돼 있는 상태에서, 어, 이 씨엔에스가 상장이 되게 되면 엘지 주주들이 굉장히 일단은, 어, 피해를 많이 볼 것 같고요. 그리고 어쨌든 이렇게 신규 상장이 되면 그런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발행되는 주식수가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, 어, 이 전체 시장을 좀, 어, 깎아먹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어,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엘지 에너지 솔루션도 그랬고요. 이렇게 좀 큰 기업들이 상장이 되면 지수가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네, 왜냐하면 이렇게 늘어난, 어, 주식수를, 어, 다 안고서 이제 시장 전체가 올라가기에는 너무 힘들기 때문에, 사실 이런 선진 시장에서는, 어, 오히려 이렇게 신규 상장보다 자사주 소각이나 이렇게 없어지는 주식이 더 많기 때문에 전체적인 주식수가 늘어나지를 않아요. 어, 오히려 미국 같은 데는 주식수가 좀 줄어들고 그러거든요.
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수가 이제 전체적으로 우상향을 할 수 있는, 어, 그런 기반이 되는데, 우리 같은 경우는 자사주 소각에 비해서 너무 이렇게 신규로 발행되는 주식이 많아서, 네, 지수가 올라가지 않는가, 어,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뭐 금융당국에서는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는 좀 잘 모르는 것 같아요. 지금 확실히 뭔가 문제가 있다고는 인식을 하고는 있는데, 어, 계속해서 좀 나오는 이런 해결책이, 네, 그렇게 투자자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마음에 드는, 어, 그런 수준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네, 뭐 어쨌든 뭐, 뭐 우리 시장이 뭐 굉장히 후진적인 거는 맞지만은 뭐 그만큼 또 개선될 여지도 많기 때문에 어, 좀 뭔가 이렇게 나아지는 그런 모습이 나오면 뭐 언제든지 올라갈 수는 있을 겁니다. 네, 계속해서 뭐 그런 거를 좀 기다리는, 어, 그런 지루한 좀 시장이지 않나, 네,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네, 오늘 시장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